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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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.
힘!
샬럿, 샬럿.
아빠, 힘내세요.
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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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잭.
변신, 변신.
저 한 번만.
2인공, 2인공.
패는 중, 패는 중. 앞에 봐줘요. 아, 이런. 이거 깨. 오오.
오!
어림없대요! 찢어준대요.
그거 좀 기다려보소.
아,
아니, 제가 열심히 패는데 지금.
오!
아, 정말.
아이,
이렇게 하실 겁니까?
연산 처리가 좀 늦었어요. <laughs>
멜빈이십니까? 연선 처리가 늦다니.
아이,
님, 너무 딸피신데?
선이 끊어졌어.
아예 깝치는 걸 때려야 됐는데.
어!
어허, 아까도 이렇게 망한 것 같긴 한데. 로 개딸피.
아, 깝치는 홀 때리면 타워를 빨리 때려도 되지 않았을까요?
님, 피 채우세요, 피 채우세요. 빨대가 없어요.
어? 뭘 찢어줘?
안 돼, 우리 탱커 죽는디. 어, 개쌉됐다.
어! 이건 아니야!
아,
아, 슬픈 엔딩.
우리 팀 다 사라졌어요.
아.
<laughs> 나오니까 우리 팀이 없어졌거든요? 사라진 우리 팀 찾아요.
근데 싱크 각이 아까부터 계속 예쁘게 나오긴 했다.
아, 빨리 가느라 이 잔나비도 못 갈고, 이거.
근데 어쩔 수 없는 게 샬럿까지 보러 갈 수 있는 사람이 없다.
저기, 아, 로니, 그리고 로니 계속 돌아.
야, 이거 맛있다.
무티다, 저.
근데 나는 적보다 적팀에 론이 있다는 걸 방금 알았거든.
<laughs> 어, 그래? 나는 많이 맞았는데.
론의 존재를 방금 깨달았다. 누굴 지켜줘야 되냐? 마음은 디아나인데 머리는 원캐
일로 와야지, 또. 어허, 진짜.
찹다기 캐릭터.
아, 3장을 갈까? 2티를 갈까?
3장 가야 될 것 같은데.
당장 가야지.
3장?
지금 딜 딸려서.
애매하게 딜이 뭔가 부족해.
사랑이 원래 그렇긴 한데.
이럴 수가.
아, 론이 근데 계속 돌아.
론 이야기다.
뭐, 눈앞에.
그러니까 빨리 탱커를 녹이고 론 돌 거 따면 되는데 탱커를 때리는 사람이 없어.
그러니까,
묶거나.
꺼드는 거는 거친 열심히 디아나랑 CD라서 묶고는 있는데.
아니, 이거 다 같이 탱커 때리면 싱크 나올걸?
아니 그니까 싱크 안 나오는 각에서 때려야지. 원캐드잖아. 자, <laughs> 뭐, 근캐 아니잖아. <laughs> 나한테 그거를 지금 말이라고 해야 되는 거야.
맞아, 맞아, 맞아.
아니 어떻게 하면 탱커 근처까지 와서.
약간, 입에 탱커 넣어주세요였는데?
여기 옆에 론을 이런 거 물어서 죽여야 되는데.
근데 왼쪽 골목 쪽에도 지금 챙겨가지고 내가.
아니면 푸시를 이렇게 론처럼 와줘도 되고.
아, 오케이. 여기 언덕에 있다. 근데 얘 소리밖에 안 들리네?
있긴 다 있어. 소리가 안 날 뿐이지 있긴 다 있더라고.
뺐다 일단.
언덕 우리가 먹었다. 밀자.
이제 클리브 일로 와봐. 따라와봐.
나 붙었다. 뒤. 아, 나 걸렸어. 나 걸렸어.
카로슈부터 따야겠네.
패턴 저기 갔다. 론, 론, 론.
카로슈부터 따야 되겠네.
잭.
카로슈 개피.
어디?
나 클리브.
어딘데? 안
아, 이거
내가
보여.
탱커 이거.
막아놓기만 할게.
아, 여기. Help me, help me, help me.
지금부터 마무리.
나 뻔지 당했다.
근데 롱궁이 한 방 나면은 어쩔 수 없어.
그러니까.
저 죽는데요?
죽지.
그거는 어쩔 수 없다. 샬럿이 날 보고 있었어.
아, 계속 도네, 이거. 패턴 온다.
어.
헉?
아, 미친놈인가?
너 숲에 있나? 엄마, 근데 죽을 것 같아.
진짜 미친놈인가? 호자? 아유, 호자 이상한 데 찍네.
아, 진짜. 이거는,
근데 우리 한 명 자르고 시작했지 않나?
맞아.
그냥 빨리 퍼야 될 것 같아. 나 별똥 많은데. 아, 하면 안 되나? 나 어머만 좀 해주면 안 되나?
뺏겼어 이미. 클리브
올 줄 알고 깔아놨는데.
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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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공치니까 막을만
나
론 샌드면
야, 저 저 피봐.
론피.
이거, 어, 가겠다.
론피. 휴톤.
싱크 나온다?
휴톤. 아, 안 돼, 빼야겠다, 이거. 자리가 안 좋다.
클리브컷.
나이스, 나이스.
이거 따자.
카로슈부터 이거 말고, 앞을 가면 안 되는데.
야, 이거 대박이다.
여기 세 명, 여기 세 명!
세 명, 세 명. 아, 다 땄다.
아, 뭐 스캔이 안 됐어, 이거! 아, 잡겠네? 카로시 잡음?
아,
응.
잡겠니?
뒤졌네. 엘리 주고 이 정도면 샬럿이 필이었어.
뭐 때문에 앞에 나가 있었어? 아. 뒤에 카로슈 묶어놔갖고 카로슈 따고 갔으면 됐네.
원딜 뒤에 막아서 될 줄 알았지. 방 타야 되겠다, 여기서.
바로 방금했어요.
나쁘지 않은 장사야.
왜 이렇게 약하지, 서승훈이?
일로 올 텐데.
적절한 행동이었어.
있다.
먼저?
아, 어디 갔어? 어?
여기 있다.
잠깐만요.
다이브 하는데?
타나토스 죽어줘.
나이스.
나이스.
예순이.
트럼 그냥 먹을 수 있겠다.
잔나비를 부탁할.
쟤까지? 인.
바로 쳐야 돼, 이거.
어. 어?
공지.
공지.
론만 조심하고, 여기.
또 돌 것 같은데? 이거 라인 밀고 있네.
내가 거기 볼게. 앞에 가.
론 번개 친다.
빨리 트럽을.
빨리 뛰세요, 지금.
스킬을 좀.
트럽, 클리브 궁. 좀 땡겨서 먹어야겠네.
먹은 것 같은데?
아, 또 쏘는 것 같은데? 아니네?
먹었네.
나 쌉 되는 줄 알았잖아.
나 거기 자리 안 좋아. 어.
다 서럽고 빠졌다.
휴톤 돌아온다. 휴톤 먼저 따요, 휴톤 먼저. 휴톤 먼저, 휴톤 먼저.
땄다.
아! 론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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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우, 죽어.
클립 한번 다운. 클립 묶었어.
주십시오.
어.
나이스.
더블 킬.
빼고, 빼고, 5, 4, 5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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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5번.
아, 코가려.
우리 드로스트가 지휘합니다.
아, 이거가 나 죽는 거 아니겠지?
정자씨에 다 보이긴 한.
잘하고 있어.
하나코 죽어줘.
<laughs>
불쌍한 말목이.
아, 자기가 말해놓고 뒤져.
어, 물었다,
그렇게 뚫리면 뒤로 그냥 돌아가지.
몰린 거야, 몰린 거.
팀 많으니까 아실 줄 알았어.
어, 나 나쁘지 않은데?
물었다. 카로슈.
어, 론.
거기 옆에 론가요? 오케이. 여기 휴톤도 와요.
땄다, 땄다, 땄다.
패스좀.
아, 개까비.
아, 저 씨발.
피일인데.
그러니까.
아, 체력 다운이긴 해.
근데 반피인데 이거는 안 될 것 같아.
어, 이거 딴다, 근데.
그거 따면 트룹 먹기 쉽겠다.
어?
아, 오!
캔.
와우.
여기 둘.
어머니, 어머니, 어머니.
여기 둘.
피해.
와우. 클립 대박. 근데 약해.
타워 치면 되겠다. 공지. 호자도 될 것 같은데 안 되겠네. 멀리 갔다. 바로 트룹 치고. 순사 될라나?
어, 나 반피.
일단 호자 데려왔어.
하루시가 이제 와서 공쓸 것 같아.
먹었다, 먹었다, 먹었다.
응?
호자만. 나 죽어도 되니까 호자만. 휴톤 가요.
거꾸로 관리해야 된다. 이거 먼저.
저 탱커 저 휴톤도 따면 돼.
혼자 땄다. <laughs> 야, 멱살 잡힐.
뭐야.
됐다, 됐다.
빼자. 2등 많이 봤다. 클리브 궁.
공지장갑 꼈어. 들어가서 끝내면 좀 무리였나? 파워도 없고.
애들 있고 클리브도 나왔고.
됐다?
무리할 필요 없을 것 같아. 너 또 계속 걔가 뭐지? 휴톤 계속 빨아치니까 그거 먼저 따고 오면은 나도 클리브한테만 맞는 거 아니면 안 죽으니까. 여기 한번 대기해볼래? 여기
클리브 가실?
이걸 빼야겠다. 딜러가 없네.
이거 먹자. 너 먹을래?
나는 안 먹어도 돼. 나 이미 방 다 찍었어. 론 있어 거기. 론 뺐고.
고맙다고 해둘까?
이거 4딜러니까 그냥 trooper 순삭해도 될 것 같아.
이,
애들이 안 나올 거야, 아마. 애들 나오면 한타부터 하고, 좀 다이브 쳐주면 휴톤부터 따면 좋고, 일단 한 담띠 정도까지만 까고 땡겼다가 한타 해야겠다.
나올 것 같아. 이쪽에,
애들 온다.
안 오는데?
여기 론 밀었고 이렇게 돌아올 수도 있어.
야, 이거, 혹시 빨 치자.
앞에 샬럿.
나 딸 수 있을 것 같아.
아, 한타 할까?
여기 론 온다.
한타 하자.
론, 론, 론.
정신 차려자.
론, 론. 론 가, 론 가.
이거 개피인데?
나 됐어.
론 봤다, 론 봤다.
이 클리브 샬럿 공간이 다 나왔다.
론 스펠 빠졌어.
누웠어, 누웠어.
따따, 따따, 따따.
론 컷.
따따, 따따, 따따.
나 이거
시드니 죽었어.
나도 따였다.
하나 죽어줘.
먹은 거 까야 된다.
Trooper 딸. 누나 여기 trooper 궁 안 되나?
아, 왜 스킬 안 눌려, 이거?
트루퍼 진짜 개피.
뺏겼을 것 같은데?
뺏겼나?
여기 한눈 팔지 마.
뺏겼다. 나 버티니까 G부터 해봐.
이거 못 따나?
나 못 빼, 나 못 빼.
<clears throat>
빨리 와주세요. 빨리 와주세요. 오케이.
좀만 좀만 천천히.
버텼다, 버텼다.
오케이, 나이스.
나 살릴 수 있나? 없네.
어.
클리브, 클리브, 뒤에 클리브.
뒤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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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클리브 우리 앨리스 앨리 살 잡을게.
아이, 뭐야, 이거.
나이스 나이스. 이제 천천히 천천히 샬럿 저 샹년부터. 나이스.
야, 나 죽어!
<clears throat> 와, 우리 엘리 필.
나 죽어!
아, 까비.
이겼다.
아, 아깝다.
여기 안 죽었고.
론이 다이브 해줬네.
어, 론이 먼저 죽고 시작해서. 걸렸는데. 빠지지.
근데 이거는 밀고 들어왔으면 된데 쟤네들이 안 밀고 들어와서 시드니 잡느라.
응.
나 잡는다고 안 들어가더라고. <laughs> 다 간 줄 알았더니.